안녕하세요. 그래그림티비의 그래그림입니다. 이 게임은 스네이크 웜이라는 게임인데요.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여기 이름을 먼저 정해줄게요. 이렇게 큰 암막 정했습니다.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음, 먼저 조작 방법이 어렵네요. 어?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어, 어? 어, 시작부터 느낌이 좋은데요? 저건 제 거예요. 으차. 음, 벌써 천삼백이 되었네요. 좀 더 아직 근데 성장해야 돼요. 지금 십 등이 칠천이네요. 칠, 칠천사백쯤. 저도 빨리 성장해야겠어요. 음, 이, 이런, 곧 있으면 저도 천사백 돼가네요. 이거는 사람을 가두, 여기 지렁이를 가두면, 가, 지렁이 가두는 것까지 보여주고 싶네요. 어, 가능하겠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틈새를 없애고 점점 쪼여간다. 쪼여갈 때 부딪히면 죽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잘 돌지를 못해갖고. 어, 됐다. 자, 완료. 한번, 한번 쟤를 가다보고, 가다보고 싶어요. 실패인가? 으, 으, 차. 와, 성공했어요. 성공했으니 일단 한번 말아볼게요. 우와, 또 죽였네요. 제, 제 최고 기록이 만 얼마 될 거예요. 뭐, 먹이를 일단, 일단 많이 많이 먹겠습니다. 먹이를 많이 많이 먹이면 몸이 커져서 좀 더 좋아요. 몸이 커지면 사람, 이 지렁이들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. 어, 안 돼! 저는 멍에가 되었어요.
자, 이제 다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색을 바꿀 수 있어요, 여기서. 이런 것들도 있는데 저는 이걸로 플레이할게요. 핸드폰으로 할 때는 조절이 잘 어렵네요. 어, 됐다. 내 먹, 내 먹인데 계속 뺏어 먹어요. 원래 뺏어 먹는 게 원래 원래 뺏어 먹는 게 <clears throat> 맞는 건가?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스네이크 웜이라는 게임을 하시나요? 한 다음에 한다면 최고 기록이 몇인가요? 이걸 하면 아마도 그게 달면서 그게 달면서 speed up을 하는 것 같아요. 자, 쟤를 가다보고 싶어요. 가다보고 싶은데 사이즈가 안 돼요. 아, 또 죽었어요. 자, 자, 이제 다시 시작해볼게요. 이번에는 솔로 말고 한번 멀티로 해볼 건데 저는 혼자 할 거예요. 이런 여기는 꽤 먹이가 많네요. 그 전보다. 스네이크 뭐 그쵸. 음. 저 쟤를 죽이고 싶은데 안 되겠죠? 제가 죽었네요. 자, 다시 시작할게요. 먹이가 많긴 한데 사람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어어, 어이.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 그림이들 모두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 나중에 만나.